계시록 21장 24절 보면은 땅의 왕들이 땅의 왕들입니다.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그 새 땅에서 살게 될 땅의 왕들이 그들의 영광과 존귀를 그곳으로 가져오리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26절에 보면 그들이 민족들의 영광과 존귀를 그곳으로 가져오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21장 26절에. 신명기 32장 8절에 보면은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민족들을 그들의 유업으로 나누셨을 때, 그분께서 아담의 아들들을 분리시켰을 때 그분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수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의 수, 몇 지파가 몇 개의 지파입니까? 12개죠. 이스라엘 자손의 수에 따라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으니, 그러면 새 땅에서 거주하게 될 국가는 12개의 민족으로 분류가 돼서 12개의 국가가 있게 되고, 이 12개의 국가가 지정된 새 예루살렘에 지정된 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이성호 목사님은 너무나 애국심이 강하셨기 때문에 저기 한국 국기 보이시죠? <laughs> 태극기 보이시죠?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근데 원래는 저게 태극기가 아니고 <laughs> 일본기였어요. 일장기였는데 이성호 목사님께서 일장기 확 빼버리고 <laughs> 태극기를 저기다가 그려놓으셨어요. 우리도 갑니다. 대한민국도 <laughs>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12개의 국가로 나누어지는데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이 12개의 민족 가운데 하나의 민족을 대표하게 되는 새 땅에서 거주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주지가 이제 세 곳이 있다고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영원히 살게 될 거주지인데 백성도 세 부류고 또 거처도 세 거처인데 우리는 어디서 삽니까? 새 예루살렘에서 살죠. 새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근데 새 땅은 여기가 새 땅인데 새 땅은 누가 삽니까? 땅을 유업으로 주신 것은 이스라엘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을 유업으로 주셨는데 영원한 약속으로 주신 것입니다. 여기 이사야서 66장 22절에 주가 말하노라 내가 만들 새 하늘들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씨와 너희 이름도 항상 있으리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12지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 땅에서 거주합니다. 천년왕국 동안에는 이 땅에 있죠. 팔레스타인 땅에 이제 거주를 하다가 영원에 가서는 새로운 땅, 새로운 지구죠. 거기에서 이제 이스라엘이 거주를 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가 새 하늘입니다. 이방 민족들을 위한 거처가 됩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과 같이 이제 땅에서 삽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명령, 노아에게 주신 명령이 있죠. 어떤 명령을 주셨습니까? 땅을 다시 채우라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저 때는 죄라고 하는 것이 해결이 되어 있고 생명나무 열매에 참여를 하면은 영원히 살기 때문에 지금처럼 전쟁이라든지 기근이라든지 질병에 의해서 사람들의 급속도로 감소가 되는 인구수가 입니다. 그러면 급속도로 팽창을 하게 되겠죠. 지구의 땅이 모자라면 저기 황도 12궁이라고 부르는데, 창세기 1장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하늘의 별들을 만드시고 땅에 이렇게 징조와 계절을 위해서 별들을 두셨는데 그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천문학을 공부를 한다든지 할 때, 역학을 공부한다든지 할 때 뭐를 보냐면 별들을 보죠.
거기에 등장하는 별들입니다. 징조와 계절과 관련된 별들이 여기 지금 나오는 이 12개의 별자리들입니다. 거리는 각각 다른데 새 땅이 가득 차면은 여기에 있는 은하의 사람들을 이주를 시키는 겁니다. 이주를 시켜서 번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신명기 4장 19절에 보면은 태양이라든지 달이라든지 별들이라든지 하늘의 모든 군상들이 모든 민족들에게 나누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황도라고 하는 것은 태양이 지나는 길을 말합니다. 우리 지구에서 태양을 보면은 어떻게 보입니까? 실제로는 지구가 태양을 돌지만은 여기에서 보면 태양이 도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그럼 태양이 가는 길마다 계절마다 별자리들이 있죠. 그것을 태양이 나가는 길에 있는 별자리, 그래서 황도 12궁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누어서 이주를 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